안녕하세요. 지혜쌤티비의 손유희 교사 이슬쌤입니다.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서 겨울과 관련된 손유희 준비해보았는데요. 추운 겨울 날씨와 관련하여서 아이들과 쉽게 해보실 수 있는 손유희입니다. 이 손유희에 쓰인 동요의 경우 선생님 그리고 아이들 모두에게 익숙한 동요일 것 같아요. 제목은 겨울바람입니다. 시범 먼저 보여드릴게요. 손이 시려워 꽁, 발이 시려워 꽁, 겨울바람 때문에. 손이 꽁꽁꽁 꽁, 발이 꽁꽁꽁 꽁, 겨울바람 때문에. 어디서 이 바람이 시작됐는지, 산 너머인지 바다 건넌지 너무너무 얄미워. 손이 시려워 꽁, 발이 시려워 꽁, 겨울바람 때문에. 꽁꽁꽁 손이 꽁꽁꽁 꽁, 발이 꽁꽁꽁 꽁, 겨울바람 때문에. 꽁꽁꽁. 이렇게 이루어지는 손유희입니다. 손유희 팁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겨울의 추운 날씨와 관련하여 겨울바람 손유희 배워보았는데요. 가사에 나오는 겨울바람 부분의 동작을 변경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손유희에서 저는 이런 식으로 바람을 표현했죠. 아이들과 이야기 나눠보신 후 머리에서 부는 바람을 표현해 보셔도 되고, 혹은 바람이 불었을 때 추운 느낌에 대해서 동작으로 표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팁은 추운 날씨와 관련하여 어느 부분이 추웠는지 신체 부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셔도 좋다는 팁인데요. 예를 들어서 귀가 시려워 꽁, 볼이 시려워 꽁, 이런 식으로 바람이 불었을 때 어떤 부위가 추웠는지 이야기 나눠보신 후 그 부위로 가사 변경해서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제가 드린 팁 생각하시면서 선생님들과 함께 손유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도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넷. 손이 시려워 꽁, 발이 시려워 꽁, 겨울바람 때문에. 손이 꽁꽁꽁 꽁, 발이 꽁꽁꽁 꽁, 겨울바람 때문에. 꽁꽁꽁 어디서 이 바람이 시작됐는지, 산 너머인지 바다 건넌지 너무너무 얄미워.
손이 시려워 꽁 발이 시려워 꽁 겨울바람 때문에 꽁꽁꽁 손이 꽁꽁꽁 꽁 발이 꽁꽁꽁 꽁 겨울바람 때문에 꽁꽁꽁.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도 즐겁게 따라해 보셨나요? 아이들과 함께 겨울바람 손유희 하면서 추운 겨울 날씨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겨울 손유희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혹시 궁금하신 점 혹은 선생님들과 공유하고 싶으신 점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지혜쌤티비의 손유희 교사 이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